안녕하세요. 실카티비입니다. 아, 그랜저 티지 큐이칠공인데요. 십사만 킬로 완전 무사고차 소개해드립니다. 어, 수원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예, 최진수입니다. 중고차 매입, 판매, 알선, 할부 모든 것 어, 취급해드리고요. 저는 이십 년 이상 중고차 매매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연락 주시면 어, 최고의 차량으로 어, 가성비 최고의 차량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 믿고 전화 주시면 어, 친절하고 정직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이미 저에게 차량을 구매해 가신, 어, 자, 이십 년 동안 저에게 거래를 해주신 분들에게 감사드리고요. 아, 이제 영상으로 어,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게 돼서 반갑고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clears throat> 이번 차량은요, 아, 현대 그랜저 어, 어, 티지인데요. 큐이칠공 디럭스입니다. 큐이칠공 디럭스 이백팔십만 원에 판매하는데요. 요게 완전, 아, 무사고차입니다. 그래서 십사만 킬로 탔고요. 키로수도, 어, 뭐 적고 완전 무사고차입니다. 자, 요 차 필요하신 분은, 어, 꼭, 어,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차 진짜, 아, 어, 가성비가 갑인 차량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랜저 티지 큐이칠공입니다. 이천칠백 씨씨 차량. 예. 그림 같아요. 차가 아주 그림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소개드립니다. 예. 자, 뭐 내비는 안 달려 있습니다. 그러나 아주, 어, 디럭스이기 때문에요. 어, 내비는 안 달려 있습니다만 차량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예. 내비는요, 아, 자, 이거 뭐, 어, 핸드폰 내비 요새 쓰셔도 되고요. 가끔 쓰시는 분들은 또, 어, 이제, 예, 매일같이 내비를 사용하셔야 되시는 분들은요, 어, 주중에 가면, 자, 이제 용품점에 가면, 어, 내비 중고 많이 있거든요. 어, 중고 내비 십에서 십오만 원 주면 좋은 거 삽니다. 그거 부착하시면 아주, 어, 완빵입니다. 어차피 여기 달려 있어도요, 이천팔 년에 다른 내비이기 때문에, 이천팔 년 다른 내비이기 때문에요. 자, 요새 중고 사서 다는 것만도 못할 수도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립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아, 이천팔 년도 내비게이션이면요, 아, 지금 십, 십삼 년 이렇게 됐거든요. 그럼 그때, 그때 여기 매립한 내비는요, 지금 현재 시중에서 중고 사는 내비보다도 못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 차라리 그게 낫습니다. 예, 차값 싸고, 어, 내비 십만 원, 십오만 원짜리, 아, 이렇게 끼면 좋을 듯 싶습니다. 제가, 제가, 아, 중고차 팔아본 경험으로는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키도, 어, 자, 두 벌이 있습니다. 큐 이칠공 아주 차가 빤빤해요. 예, 아주 뭐 차를 아주 정성 들여 굴린 분이라 빤빤합니다. 예. 예. 큐 이칠공 디럭스입니다. 디럭스. 아주, 어, 차량 상태만 보고 구입하십시오. 엔진 상태, 차량 상태 완전히, 어, 양호합니다. 완전히 양호하거든요. 자, 성능 상태를 보여드릴게요. 성능 상태인데요. 이천팔 년 시월 등록 차량이에요. 자동 미션 달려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뭐 일 인, 아, 일 인이, 아, 자, 신차 때부터, 어, 사용하던 차량입니다. 그래서 아주 깨끗하고요. 완전 무사고 차입니다. 예, 완전 무사고 차예요. 자, 뭐 오일 새는 것도 없습니다. 오일 새는 것도 없고요. 완전히 이 무사고 차량이다 하는 거 말씀드립니다. 큐 이칠공 디럭스, 큐 이칠공 디럭스 차량이었습니다. 큐 이칠공 디럭스. 자, 저렴한 티지 그랜저 필요하신 분, 저렴하게 중형차를, 예, 쓰셔야 되시는 분, 아주 가성비 갑인 차다, 가성비 갑이다 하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말씀드리고요. 자, 차량 문의는 전화 혹은 문자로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영상에 댓글을 다시면 제가 확인이, 자, 이제 자주 확인을 못해서요. 어, 그렇습니다. 아, 영상 올리는 건 올리는데요. 앉아서 댓글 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댓글로는요, 잘, 아, 시간만, 아, 자, 이렇게 흘러가지요. 잘 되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꼭, 아, 전화나 문자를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새로운 정보를 드릴 때 이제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홈페이지에서 중고차 찾는 거 쉽지 않죠? 찾아보신 들을, 이들은 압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 설명 들으시면, 자, 이제 또 원하는 차량이 있으시면 전화를 주십시오. 그럼 제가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일거양득이 되시겠습니다. 자, 원하는 차량이 있으시다면, 어, 전화 주시면 제가, 어, 영상을 만들어서, 어, 올려, 어, 설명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어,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